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 잘 지냈어요.
예.
네, 우리 오늘은요, 신천지인들의 일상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직장을 그쪽에서 다녀가지고 대전 신천지 교회 근처를 자주 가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제가 버스 타고 출퇴근하잖아요. 그러면 그 아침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흰검 복장 입은 사람들이 그 신천지 교회로 우르르 다 몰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막차 시간대까지도 그때도 또 흰검 복장 입은 사람들이 그 신천지 교회에서 우르르 몰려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 그런 열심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그리고 그렇게 모여서 대체 뭘 하는 건지 이런 것들이 참 궁금해요.
그럼 제가 신천지인들의 대략적인 일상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매일 아침 9시 정도에는 신천지 모든 신도가 반드시 참여해야 하는 교육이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면 사람들이 늦지 않으려고 헐레벌떡 뛰어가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수도 있죠. 그리고 그 교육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룹별로 함께 모여서 사람들을 포섭하고 그들의 신천지 공부로 유도하기 위한 작전회의를 하게 됩니다. 그 작전회의가 끝나고 나면 신천지 교리 공부하는 사람을 섬기는 중에 있는 사람은 신천지 센터로 가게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좀 더 늦게까지 남아서 전도 피드백이나 교리 시험 공부를 하다가 전도 활동을 하러 나가요. 지금은 뭐 코로나 기간이라서 그들의 일상이 많이 달라져 있겠지만 원래 일상은 대략 이랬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9시 그쯤에는 교육과 전도 작전회의, 그런 회의를 마친 후에는 또 센터로 가서 이미 신천지 공부 중인 사람을 섬기기도 하고, 또 그게 아니면은 신천지 공부로 유도할 사람을 찾아서 전도 활동을 나가기도 하고요.
네.
그럼 그 다음에는 하루가 어떻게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교회로 돌아와서 하루 일과와 전도 결과를 보고한 후에 다시 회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아, 일과도 보고를 하는군요. 근데 자기 시간은 자기가 사용하는 것인데 왜 자기 일과를 매일 보고를 해야 되는 거죠? 신천지인들은 또 자기 삶을 좀 저당 잡혀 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굉장히 집단적이고 또 조직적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직장 생활하는 신천지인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 직장 때문에 스케줄대로 생활을 못 할 텐데 어떻게 하죠?
제가 이제 직장 다니면서 신천지 활동을 했던 케이스인데요. 저 같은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퇴근하면 바로 센터를 가거나 아니면 바로 전도 활동을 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가게 돼요. 낮에는 직장을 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직장에 있는 동안에는 신천지 활동을 전혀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쉬움, 그리고 먼저 전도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죄책감 이런 것 때문에 퇴근 후에 바로 넘어가서 저녁 활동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네, 낮에는 직장인으로 그리고 밤에는 신천지인으로서 이렇게 활동을 했으니까 정말 너무 바쁘고 힘들었겠네요.
너무 힘들었어요.
퇴근하고 전도 활동하고 그러고 끝나면 뭐 저녁 한 10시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그 시간에 다시 교회를 들어가서 회의를 하게 돼요. 그 회의가 끝나야지 저녁 식사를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신천지 생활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건강이 진짜 많이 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더군다나 신천지에서는 곧 육체영생 한다고 하니까 또 자기 건강을 어떻게 잘 돌보지도 못했을 거 아니에요. 아, 정말 너무 안타깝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대학생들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대학생들은 공부도 하고 시험 준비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 스케줄을 감당하죠?
그 대학생들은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뭐 새벽 6시나 7시부터 나와서 신천지 세뇌교육과 정신교육을 받게 돼요. 그리고 사람들을 포섭할 계획을 치밀하게 짜게 되는 거죠. 그런 후에 수업을 들으러 가는데 대학생들의 활동은 주로 공강 시간에 이루어지게 돼요. 공강 시간에 학교 근처에다가 뭐 좌판을 펼쳐놓고 설문지를 받거나 전단지를 돌리는 활동을 하고 아니면 친한 친구들을 포섭하기 위해서 아침에 작전을 짠 대로 실행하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저녁에는 센터를 가고 그 후에는 교회에 가서 하루의 전도 결과를 보고하고 다시 세부 계획을 짜게 되는 거죠.
아, 네. 뭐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일정이 아닌 것 같은데요.
맞아요. 뭐 대부분의 많은 학생들이 성적이 엉망이고 학사 경고를 받는 아이들도 너무 많아지게 되는 거죠.
네, 들을수록 정말 마음이 너무 답답하네요.
저도요.
그러면 주부들은 어떻게 해요? 주부들은 아이도 봐야 되고 가정도 지켜야 되는데 좀 배려를 해주나요? 주부들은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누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주부였던 적은 없지만 제가 이제 전도 당할 때 이제 주변에 주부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주부들은 이제 가족들이 다 밖으로 나가면 그때 이제 교회에 가요. 교회에서 이제 9시쯤 같이 오전 교육을 듣고 그러고 나서 센터에 갔다가 오후에는 전도 활동을 해요. 그리고 남편이 퇴근하기 전에 집으로 들어가야 되죠. 전업주부이신 분들 중에는 그래도 남편이 돈을 벌어오는 덕분에 본인이 직장에 다니지 않아도 되고 그로 인해 남편 퇴근 전까지 신천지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되도록 남편과의 충돌을 피하게끔 남편 비위를 맞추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집안일을 티 안 나게 대충 열심히 해 놓으려고 노력을 하죠. 이혼하고 생활비를 벌기 위해 직장을 다녀야 하는 것보단 그쪽이 훨씬 유리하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신천지에서도 그렇게 하도록 권면하는 편이에요. 그러나 만약에 이혼을 해도 위자료를 많이 받을 수 있다거나 또는 어지간해서는 남편이 이혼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확신이 드는 경우에는 대놓고 신천지 활동을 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리고 그로 인해 심각한 갈등, 파탄, 이혼이라는 결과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오, 진짜 너무 놀라워요.
신천지인들의 이런 몰입과 열정이 가능한 이유가 도대체 뭔가요?
유리자매, 주님이 재림하실 것 믿으시죠?
그쵸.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은 뭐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소망하는 지점이 아닌가요?
그렇죠. 그런데 주님께서 2, 3년 안에 재림하신다는 것이 확실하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근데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때와 시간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요. 만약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2, 3년 안에 재림하신다는 것이 확실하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네, 만약에라면, 만약에 2, 3년 안에 재림하신다면 뭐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일상생활에 일단 집중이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매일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부지런히 또 전도하고 그리고 내 모든 것을 내어서 구제에 사용하고 이렇게 오로지 신앙에만 열심을 낼 것 같지 않은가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일상이 없는 신앙을 하면 안 되니까, 그런 건 신앙이 아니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항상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 우리에게 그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시기를 알려주지 않은 것이라고 저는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거든요.
그 말이 맞아요. 그런데 신천지는 이미 오래전부터 곧, 곧, 곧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하면서 신도들을 끌어가고 있어요. 될 듯 말 듯. 그러나 곧. 이런 희망 고문을 당하면서 끌려가고 있는 거죠. 될 듯 말 듯. 그런데 지금 안 된 이유는 우리 노력이 2% 부족해서. 그러니 조금만 더 힘내면 곧, 항상 곧 신천지가 완성이 된다. 올해 안에 끝난다. 라고 하면서 끝이 임박한 것 같은 분위기 몰이와 세뇌 교육을 끊임없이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신천지 신도들이 그런 열심을 낼 수 있는 거죠. 다들 열심히 공부하고 다들 열심히 전도하는데 그 속에서 나만 열심히 안 하면 죄책감이 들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고 뭐 그런 분위기인 거예요.
네. 근데 그렇게 계속 곧, 곧, 곧이라고 외쳐댔는데도 아직까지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있으니 신천지에서 굉장히 오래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정말 지치고 회의가 들만도 하지 않나요?
맞아요. 신천지에 오래 다니고 계신 분들은 지치고 회의가 들기도 하고 살짝 의심도 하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천지를 떠나지 못하죠.
아니, 왜요?
아닌 것 같지만 지금까지 버텨온 시간이 있으니 좀 더 버텨보자는 거죠. 신천지를 나간다고 해서 딱히 다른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신천지에 있어 보는 거죠.
그러다가 혹 신천지가 맞으면 좋은 것이고 아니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실은 이런 마음으로 신천지 안에 계신 분들도 엄청 많아요. 그런 분들은 그렇게 몰입하거나 열심히 하진 않고 대략 자리만 지키고 있는 것이죠.
아니, 그런 게 무슨 신앙인가요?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으로 모든 것을 통찰하시면서 우리의 심령을 저울질하시는 분이신데 그렇게 뭐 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말지 하는 이런 마음의 중심을 모를 리도 없고 그런 식의 신앙이라면 어차피 신천지가 맞다고 해도 구원을 못 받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나 그들에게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자리라도 지키고 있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으로 무슨 보험이라도 들어놓은 것처럼 그런 신앙을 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뭐 그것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네. 알 것 같네요.
그래서 신천지 안에는 심지어 빨리 이만희가 죽든지 해서 빨리 가부간에 결판이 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정말 들을수록 너무 안타깝고 정말 마음이 너무 깝깝해요.
오늘 신천지인들의 일상에 관해서 썰을 좀 풀다 보니까 제가 신천지에서 얼마나 열심히 했었는지 그 시절이 떠오르면서 지금은 제대로 예수님을 만났는데 왜 신천지에 있을 때보다 못한 자세와 열심으로 살아가는가 문득 부끄럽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우리 모두 신천지인들을 무색하게 할 만큼의 신앙의 열정을 회복해보도록 하자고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주님을 향한 정결한 한 마음, 전심전력, 화이팅 하자고요.
파이팅!
그래요.
화이팅!
네, 일단 좋습니다. 오늘 썰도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해봅시다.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